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징어 게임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직접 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보시지는 못했어도 오징어 게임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저희 고모 덕에 요 몇 달 전부터 이제 넷플릭스를 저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전에는 돈 아까워서 그런 거를 이제 이용을 못 하다가 저희 고모가 기초생활수급자이신데 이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이제 나라에서 문화생활 관련해서 이제 혜택을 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뭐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뭐 기차를, 그러니까 그걸 기차표나 고속버스 같은 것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뭐 저희 집이 뭐 여행을 다닐 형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극장도 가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어른들 모시고 극장, 저희 어른들도 극장 가는 거 뭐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쓸 데가 없었는데 그런 OTT 결제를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달 전부터 그걸 알아갖고 이제 넷플릭스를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이제 보는데, 제가 넷플릭스를 만일에 이용하게 되면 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오징어 게임이었어요. 내용은 뭔지 몰라요. 그런데 하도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하니까. 근데 이제 그동안에 뭐 넷플릭스로 여러 가지를 보는데 그 오징어 게임은 전에부터는 보고는 싶었지만 그거를 보지를 못했어요. 못하다가 어제 고모가 또 이제 엊그저께 갑자기 오징어 게임 뭐냐 한번 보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clears throat> 오징어 게임을 함께 봤는데, 고모는 보시다가 고모의 취향이 안 맞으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보는 걸 포기하셨는데 저는 어제 시즌 1을 이제 전체적으로 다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끝까지 본 이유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좀 그 인간의 그 내면의 심리적인 부분을 좀 잘 이제 표현을 한 것 같고, 그리고 반전적인 요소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재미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편이 있는데, 그 오징어 게임을 계속 본 이유가 닮았더라고요. 무엇과 닮았느냐? 사단의 유혹의 방법과 닮았더라고요. 성도님들 중에 오징어 게임을 보신 분도 계시고 보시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전체적인 걸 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초반부에 이제 부분을 좀 성도님들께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메시지를 이어갈까 합니다. 보면요, 그 삶의 끝, 이제 낭떠러지 같은 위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빚을 지고 더 이상 뭔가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게임에 참여해서 게임에 이기면 엄청난 상금을 받을 수 있다. 근데 그 상금이 눈이 돌아갈 정도로 큰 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456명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서약을 받습니다. 그만둘 수 있다. 과반수 이상이 찬성하면은 게임을 중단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큰 무언가 안 좋은 건 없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다 서명을 합니다. 게임에 자기 의지로 자발적으로 참여를 했고 서명을 합니다. 근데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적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해서 움직여가지고 걸렸다 해도 그냥 어떤 벌칙만 받고 끝나잖아요. 그런데 그 오징어 게임은 사람이 죽습니다. <clears throat> 움직이면요, 센서가 사람의 움직임을 딱 포착을 해서요, 포착이 되면은 바로 총을 쏴서 죽여버립니다. 사람들이 아비규환이 됩니다. 아, 이게 무슨 게임이냐, 사람을 죽이는 게 이게 무슨 일이냐. 난리를 피워서 멈춥니다. 근데 주최자 그 운영위원이 나와서 얘기해요. 결국 함축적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너희를 등 떠밀지 않았다. 너희가 선택을 했고 너희가 사인을 했다. 그리고 그만두고 싶으면 그것도 너희들 자유다. 강제적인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요, 과반수 이상으로 그 게임의 중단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요. 그런데 문제는요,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일상이 지옥 같거든요. 안 그래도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벼랑 끝 같은 그러한 삶이 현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사람들이요, 결국은 자기들이 멈추고 싶다, 안 하고 싶다 해갖고 게임을 포기하고 나왔던 사람들이요, 거의 대다수가, 거기서 나왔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다시 그 게임에 참여를 합니다. 누가 등 떠밀었습니까? 등 떠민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스스로의 선택으로. 그리고 강제적인 것도 없습니다. 게임에 참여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그런데도요, 사람들은요, 저는 그거 게임을 보면서, 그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몇 가지 유추를 해본 게 있거든요. 저는 어제 오징어 게임을 그동안에 관련된 영상도 본 적이 없고, 어제 오징어 게임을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처음으로 본 건데 제가 뭔가 좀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깐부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가 좀 이상하게 생각이 됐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에 보니까 결국은 주최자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오징어 게임을 예상을 한 게 왜 이 미친 짓을 하는가, 거기서 이정재 님이 주인공인데 그런 질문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부터 딱 촉이 왔다 그런 말이 있죠. 저도 촉이 왔는데 이거는 그냥 있는 자들의 심심풀이 재미다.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고모한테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제 생각이 너무 과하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 근데 제가 보기엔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게 돈이 너무 많아 버리면은 모든 게 자기 마음대로 되잖아요. 모든 걸 다 얻잖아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요, 공허해져요. 이게 인간 심리가 그래요. 더 이상 내가 얻지 못할 것이 없는 지경까지 가면은 이게 정점에 이르면은 공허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요, 무언가 새로운 자극을 찾아요. 그게 제가 말하는 재미예요. 전 그래서 이거 재미로 죽이는 거다. 재미로 이 게임을 해서 사람들이 저렇게 아비규환 속에서 게임 속에서 죽어가는 걸 즐기는 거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끝에 시즌 1까지만 어제 봤는데 끝에 가보니까 제 얘기가 제 생각이 맞더라고요. 사람은요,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그 욕심이 너무 과하다 보면요, 자기가 있어야 할 장소, 자기가 손대어야 할 것, 이것을 구별을 해야 되는데 그 선을 넘어가 버리기가 쉬워요. 야고보서 1장의 말씀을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의 <clears throat> 말씀입니다. 딱 이 말씀이 딱 그 오징어 게임이에요. 자기 욕심에 끌려서. 물론 절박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 돈이 필요합니다. 돈에 눈이 멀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에 있는 사람들만 골라가지고 그 게임에 참여를 하게 한 겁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첫 번째 게임에서 그 게임을 중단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옳지 않다. 사람을 죽이고 이거는 이게 게임이 아니다. 알아요. 아는데도요. 그리고 중단을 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는데도요. 그 돈의 욕심이 멀어서 그건 자기 돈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 욕심이 탐이 나는 겁니다. 그 돈이 탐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도 다시 선택해서 다시 그 지옥 같은 그 게임 장소로 돌아가잖아요. 등 떠민 게 아니라 스스로가. 짐승의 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짐승의 표는요, 상징적인 의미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것을 표를 받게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론이 이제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일에, 물론 두 개 다 이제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요, 실제적으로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 된다 하면요, 그걸 받게 하는 건 마귀가 받게 하는 게 아니에요. 사단 마귀가 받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100% 자기의 선택으로 받습니다. 그런데요, 양심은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요, 내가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이론으로 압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지금도요, 지식적으로는 그 말씀을 알지만요, 대부분은요, 재물의, 물질의 종노릇을 합니다. 자기 욕심에 끌림받아요. 무엇이 욕심이냐? 하나님께서 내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허락하신 것을 누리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됐건 물질이 됐건 그 무엇이 됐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 이외의 것, 그 이상의 것을 바라면 거기서부터는 욕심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을 낳는다고 합니다. 이 짐승의 표도 결국 똑같은 원리예요. 사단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오징어 게임처럼요, 성도님들에게 등 떠밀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죄 지으라고 등 떠밀지 않습니다. 그저 계기만 제공을 해요. 오징어 게임이 그렇지 않습니까? 삶의 끝, 진짜 낭떠러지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한테 기회는 주잖아요. 계기를 주잖아요. 그런데요, 자기 의지로 그걸 받아들이면 안 돼요. 왜냐? 그건 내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도 인간의 욕심이 그걸 결국은 선택을 하고요, 거기서 도망치지 못하게 만듭니다.
666 표가 그래요. 짐승의 표가 그래요. 사단이 역사에서? 아니에요. 그렇게 변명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의지예요. 그런데 어떤 인간들의 의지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아닌 자기 욕심에 끌려 물질의 종노릇하고 하나님의 시간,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시간과 물질과 내 힘, 내 노력, 이것까지도 아까워서 도적질하는 사람들, 그건 내 게 아닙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 아닌 것까지도 탐하려고 하는 게 그게 바로 욕심이라는 겁니다. 이 욕심은 결과적으로 죄를 낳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보면요, 결국은 살아남아야 돼요. 서바이벌 게임이에요. 살아남아야지 그 상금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게 그런 상황에서 가능해요. 폐쇄된 공간에서 사람들이 오래 오래 있으면요, 정상적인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오징어 게임이 보면은 섬에 가둬놓고 그렇게 게임을 하잖아요. 폐쇄된 공간에서. 그래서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돈에 눈이 멀고요, 자기가 죽고 싶지 않으니까 결국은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을 서슴없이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꺼려요. 그런데 한번 죽이기 시작하니까요, 쉽게 해요. 양심을 저버려가면서. 이게 그냥 드라마, 영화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스스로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들의 얘기일 수 있습니다. 결국 666 짐승의 표는요, 실제적으로 받는 것이라고 한다면, 현실적으로 몸에 이식을 하고 받는 것이 그런 형태로 나타난다고 치면요, 지금 이미 그렇게 욕심에 이끌려 준비되어져 가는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그리스도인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나중에 가서도 스스로 선택해서 그 666 짐승의 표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변명을 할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게 아닐 거야. 안 봐도 뻔합니다. 인간은요, 어떤 것에 대해서 변명하고 타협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내 욕심을 따라서, 아, 내가 욕심이 나서 내가 그걸 선택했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이 말 안 합니다. 이유를 갖다 붙여요. 성도님들, 지금 준비되어 가십시오. 나는 666 짐승의 표 안 받을 거예요. 왜냐? 그거 받으면 구원받지 못하거든. 예, 대부분 여기까지는 이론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어떻게 될 것인가? 딱 오징어 게임이에요.
결국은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다짐했던 사람들 언제 그랬냐는 듯이 현실 때문에 눈 돌리고 그것을 스스로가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선택하는 순간, 아, 이거는 받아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주민등록증이나 우리가 지금 쓰는 카드처럼 그냥 인간이 살면서 누리고 살아야 되는 어떤 인간 사회의 시스템이야. 본질적인 건요, 짐승의 표를 실제로 받느냐 안 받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삶의 주체가 내가 되어서 욕심에 끌린 바 사느냐, 내 것이 아닌 것까지도 내가 바라면서 사느냐, 아니면은 그러한 욕망이 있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느냐, 이게 본질적인 문제인 거지 실제적으로 짐승의 표를 받느냐 안 받느냐는 이건 둘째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요, 지금 준비되지 않으면요, 실제적으로 짐승의 표를 받을 때요, 성도님 죽었다 깨어나도 안 받으실 것 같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달려가서 받을 것입니다. 이건 예언 아닙니다. 예측입니다. 근데 제 예측이 아주 망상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허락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도 있고요, 시간도 있고요, 건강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감사하십시오. 우리는 감사하지를 않아요. 당연한 걸로 여겨요. 그리고 내 것이라고 여겨요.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이라는 것을 진정한 성도는 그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요, 거기에 만족하고 자족합니다. 그 이상의 것, 하나님의 것으로 분별하고 구별해야 될 것까지 내가 욕심이 나서 시간이 됐건 물질이 됐건 무엇이 됐건 그것을 탐하는 순간 바로 욕심이고요. 그 욕심은요, 끊임없이 에너지를 빨아들여서 결국은 성도님이 죄의 길에 들어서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길을 가면은요, 결국 끝에는 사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마귀는요, 사단은요, 성도님을 절대 등 떠밀지 않습니다. 성도님이 그걸 선택하시는 겁니다. 저는 우리 고센TV 성도님들 고정적으로 시청해 주시는 성도님들이 몇 분 안 되신다는 거 제가 압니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자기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구별하고 그것에 대해서 욕심을 내지 않고 결국 스스로의 믿음을 지키는, 그래서 그 죄의 길에 들어서지 않고 사망에 이르지 않는 그런 분들이 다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삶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것을 무엇을 도적질하고 있는가? 단순히 물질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나는 무엇을 도적질하고 있는가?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을 더 욕심을 내고 있는가? 그 길에서 벗어나시는 은혜와 긍휼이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께 있기를 소망합니다.